네, 텔콘 RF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일 주신 분께서 이 지금 비중이 이 텔콘 RF제약에 많이 지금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2억 4천가량 매수를 하셨고 오늘 손절을 하셨다고 하시는데요. 네, 한 8천만 원가량. 그래서 아직도 지금 1억 6천 정도 보유를 하셨고 매수가는 지금 5,073원이죠. 네, 5,073원. 근데 손절을 왜 하셨을까요? 예. 5,073원. 그러면은 여긴데, 예. 손절을 하셔. 너무 큰 금액을 손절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억대가 지금 이게 들어가신 상태인데 너무 지금 큰 금액을 손절을 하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저는 뭐 이 텔콘 RF 제약에 뭐 이런 뭐 재료 뭐 이런 것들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지금 대충 보니까 뭐 일단 뭐 코로나 뭐 이런 것들 지금 말씀해 주셨던 뭐 그런 내용들, 네, 대략 봤는데 이게 일단은 뭐 확실한, 네, 확실한 뭐 공식적인, 네, 공식 호재 뭐 이런 거보다는, 네, 요즘 사실은 그 바이오 제약회사에서 저런 게 많거든요. 이게 카더라 뭐 이런 것들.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네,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네. 렌질루맙 이런 거 한국 판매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곧 미국에서 승인이 될 거라고 해서 이제 투자를 하셨다고 했는데 승인이 난 건 아니잖아요. 승인이 난 건 아니고 될 거라 뭐 카더라 뭐 앞으로 될 것이다 이런 걸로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 종목을 지인 때문에 이제 투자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절대 이제 뭐 나중에는 이런 반복을 하시면 안 되겠죠. 예. 지금 굉장히 마음이 힘드시고 지금 굉장히 후회되시잖아요. 그죠? 주식을 단지 뭐 누구의 말로, 네, 입에서 입으로 옮겨지는 이런 걸로 절대 그 주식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뭐 어느 종목 하나는 수익이 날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의 주식 투자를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돼서 매수를 하는 행위는 이거는 정말 잘못된 저는, 네, 주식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차트를 보고 상승 모멘텀이 있을 때 사시는 거죠. 자, 지금 텔콘 RF제약 지금 자꾸 제가 힘드신데, 자, 뭐 자꾸 건드려서 죄송한데, 자, 지금 이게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거 작년에 지금 여기 언제입니까? 네, 이게 정확히 언제죠?
작년 7월 달이네요. 작년 7월 달에. 작년 7월 달에 이제 이런 데서 들어가면 얘네가 이제 신호를 주니까, 아, 매수를 해라. 그리고 뭐 살짝 뭐 주가는 떨어졌죠. 이렇게. 예, 그래도 왜 유지가 되냐면, 아, 이게 지금 그래도 올라갈 거니까는 얘 유지를 시키겠죠. 이거 얘네가. 그리고 주가를 확 이제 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이것도 이제 좀 전에 어떤 영상에서 이제 남겨드린 것처럼 이게 상승이 지속이 돼야지 좋은 종목이에요. 이게 이렇게 막 해. 근데 이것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당일날 내가 어디 출장 가거나 자리 컴퓨터 안 하고 있으면 매도 못 치면은 이거 그냥 다시 하락으로 곤두박질 치는, 이거 아주, 네, 이런 패턴들이 사실 지금 악질 패턴이거든요. 악질. 예. 선수들 영역. 차트로만 봤을 때 상승시켜놓은 거를 다 반납시키고 지금 제자리로 돌려놨어요. 지금 6,000원대에서 12,000원까지 올려놨다가 다시 원점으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안 좋은 패턴입니다. 이거 언제 매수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금 단가가 5,073원이라는 거 보니까 5,073원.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올해 초나 뭐 2, 3, 4월 달 아니면은 뭐 7월 달에 했단 얘긴데, 그죠? 지금 둘 중에 하나를 지금 2억 얼마를 매수를 하신 건데, 지금 차트 보시는 대로 지금 전혀 지금 세력 포착 시그널이라든지 매수 시그널에 지금 전혀 지금 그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좀 전에 영상 남겨드린 것처럼 이런 블랙, 이런 그 매도 압력, 이 매도 신호에서 이 매수를 들어가는 거는 정말로 진짜 잘못된, 네, 그냥 들어가면은 며칠 보유하면은 무조건 100% 손실 나는, 네. 뭐 작년에 여기서 매수하신 건 아니실 테고, 이때는 올라갔으니까요, 그죠? 두 배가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하신 건 아니신 것 같아. 올해 하셨겠죠? 올해 매수를. 일단 지금 현재 차트 상황으로는 이래요. 지금 뭐 전혀 지금 상승 시그널이 없다. 예. 전혀 없다. 작년에 반짝 이거 해놓고 악질 패턴, 그죠?
자, 월봉을 다시 볼게요. 네, 월봉을 보니까 어쨌든 이거는 이제 코로나 전일 때 2019년일 때 3,500원에서 들어 올렸습니다. 3,500원에서 한번 들어 올렸고, 작년에도 네, 3,000원 초반에서 요거 한번 올렸다가 하반기에 네, 요거 한번 올렸죠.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패턴이네요. 일봉 악질 패턴이라는 거. 지금 패턴이 계속 이렇다는 얘기예요. 이게 텔콘 RF 제약의 주가 형태가 결코 좋지만은 못하다. 재료를 보시고 지금 매수를 하신 격인데, 그죠? 근데 지금 주가는 다시 3,000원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 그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다시 한번 이 3,000원대를 잘 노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왜 손절을 하셨냐. 손절하기 너무 큰 금액이다. 8천만 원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승부수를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지금 뭐 300만 원, 3천만 원도 아니고 지금 거의 2억 4천을 박으셨다는데, 손실은 손실은 손실인 거고요. 우리가 매도하기 전까지는 어쨌든 손실 확정은 아니잖아요. 지금 내 증권 계좌가 지금 뭐 마이너스를 가리킬지언정 이걸로 큰 수익을 내고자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조금 손절하신 게 조금 너무 이제 마음이 불안하시고 이렇게 되시다 보니까 손절하신 것 같은데, 막말로 텔콘 RF 제약이 상폐될 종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월봉을 봤을 때는 이런 특징이 있는 거예요. 지금 3,000원대만 오면 지금 일단 올립니다, 얘네들이. 그러니까 악질 중에서 아주, 아주 더러운 악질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지금 특징이 있는 겁니다. 지금 3,000원대. 그때는 3,150원에서 올렸죠, 작년에. 자, 그리고 2019년도 3,400원대에서 이제 올렸고, 이제 올해는 이제 어디까지 와서 이제 올릴 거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신호는 전혀 없는데, 신호는 전혀 지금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한번 빵 치고 올리겠다 그런 얘기 같아요. 주가 형태를 보니. 예. 이 텔콘 주식을 보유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지금 전혀, 네, 전혀 뭐 매수를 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 사실은 이런 패턴 자체에서는 어쨌든 이런 거를 나오게끔 기다리셔야 된다. 예. 그죠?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만회를 하시려면은 지금 괜히 지금 지수 빠지는 거 아시죠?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조만간 한국 주식시장 아주 그냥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사실은 지금 그동안 작년서 코로나부터부터 지금 거의 1년 4, 5개월을 계속 지수는 상승 랠리를 갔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지수가 올라가지만은 않거든요. 이게. 예, 계속 가진 않습니다. 이런 사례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1년 4개월 동안 지수가 상승 불장이었던 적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예, 주식시장은 항상 박스권장에서 뭐 코스닥, 네, 맨날 600, 700 왔다 갔다 하고, 그죠? 코스피 지수도 맨날 뭐 1600포인트에서 2000포인트, 뭐, 네, 2000포인트, 그랬다가 2000포인트 위에서 놀다가 이제 계속 박스나 그리고 이런 장에서 이상하게 코로나 때문에 기업의 이제 매출 호조 실적이 좋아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지수가 올라간 이유는 이 트럼프 행정부 때 이 양적 완화, 돈을 많이 풀었어요. 네, 2500조를 풀었습니다, 미국에서. 그런 돈들이 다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에 가가지고 이게 지수가 오른 거지, 이 계속 올라가지만 않거든요. 네, 어쨌든 지금 뭐 지수가 조만간 빠질 예정인데 지금 텔콘 때문에 굉장히 힘드실 텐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타 종목으로 갈아타지 마시고요. 이도저도 안 됩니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거 다 손절치고 다른 종목으로 또 갈아타봐야 그 종목마저도 이제는 지수 영향 때문에 별반 재미가 없고 또 손실날 우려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주가 형국을 보니까 텔콘은 3,000원대만 오면은 가더라. 3,000원대만 오면은. 네, 만원대 지금 2019년도, 2020년도 두 번 찍었으니까 여기가 오기만을 기다리셔야죠. 그래야지, 네, 만회를 하시겠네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뭐 단가가 5,070원이시면 만원 오면 이제 따블이잖아요. 만원. 근데 지금 어쨌든 형국이 이렇게 뭐 올라가는 그런 뭐 추세는 아닌지라 지금 다시 지금 말씀드렸던 3,000원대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형국이. 뭐 재료 어쩌고 저쩌고 저는 이런 걸 전혀 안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예. 그걸 떠나서 지금 뭐 캔들과 패턴을 보니까 지금 이거를 노리셔야겠더라. 물론 빨리 텔콘에서 이 대박 호재가 터져가지고 주포들이 한번 쫙쫙 올리면은 어쨌든 뭐 10,000원 근처까지는 가겠습니다만, 예. 그렇게 되셔야지만 될 것 같고요. 지금 너무 큰 금액을 지금 너무 들어가신 게 아닌가.
차라리 임플란트 주식에 들어가셨으면은 지금 그래도 2억이 4억 5억 되지 않았을까. 좀 많이 아쉽네요. 지금 종목이 제가 봤을 때 종목 선정이 잘못됐어요. 종목 선정 자체가. 이거를 지금 입으로 통해서 입으로 전달돼서 조만간 대박 칠 것 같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가는 말에 올라타시는 겁니다. 이 주식은 이 가는 흐름, 네, 주식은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예, 가는 말에 올라타줘야 돼요. 가는 말에. 계속 옆으로 가거나 또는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거나, 네, 그때 매수하시면은 무조건 손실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캔들 자체가 지금 옆으로 지금 계속 갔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면 안 됐다는 얘기죠. 네. 개인의 영역은요, 메일 주신 분 무조건 241선 캔들 위에 올라온 종목들을 건드시는 겁니다. 이거는 불변의 법칙. 이거는 이렇게만 무조건 되어야만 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구조가. 예. 그 아래 거 건들면 이렇게 맘고생만 시키는 겁니다. 지금 세력 포착은 전혀 안 됐는데, 사실 지금 이렇게 주가를 내리는 주체는 사실 지금 기사를 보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눌렀다고 지금 나오네요. 공매도 세력들이. 텔콘 RF제약 공매도, 네, 어쩌고저쩌고 이틀간 공매도 8월 1일 날 나왔죠. 이틀간 공매도, 네, 4.9억 원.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세력들이 지금 장난을 치는 겁니다. 지금 주가를 눌러 놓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네, 3,000원대를 향해서 지금 가는 겁니다. 지금 이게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 거기만 가면 튕겨져 가네. 그죠? 예. 굉장히 답답하실 텐데 오늘 일단 손절을 좀 하신 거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지금 5,000원인데 지금 오늘 4,150원. 한 이제 20% 가까이 손실이 육박되니까 이제 겁이 나죠. 이제 한 막 손실만 4, 5천만 원 되시다 보니까는 그냥 싹을 자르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런 패턴이 특징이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요런 지금 특징이 있는 겁니다. 힘을 좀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3,000원대 오면은, 네, 한번 반등은 나올 것이다. 일단 그런 지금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일봉 기준으로 딱 지금 나오네요. 지금 이렇게 얘네들이 지금 장난을 치는 그런 패턴이, 네, 17년도도 마찬가지고 그 정도 가격대.
거기만 가면은 뭔가 쏘아 올려요 지금. 네, 어쨌든 지금 현재 텔콘 주식의 차트 상황과 지금 상승 모멘텀이 없다라는 점, 그런 점을 일단 잠깐 말씀드리고, 일단 요런 특징이 있더라. 지금 3,000원대를 지금 향해서 내려가는 패턴, 거기만 가면은 쏘아 올릴지 여부. 네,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지인분 말씀처럼 뭐 대박 호재가 터져서 날라가면 진짜 다행이죠. 네. 근데 나중에 이런 일이 되풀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일이 절대 되풀이 돼서는 안 돼요, 지금. 교훈으로 삼으시고요. 괜히 그 지인분하고 또 이제 또 손절하지 마시고. 선택은 내가 한 겁니다. 저도 뭐 어차피, 저도 이제 인생을 살면서, 예, 후회할 짓은 안 해요. 나중에 막 후회해봐야 나만 마음고생이고 뭐 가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 인생 교훈은 그거예요. 후회할 짓 하지 말자. 사람이라는 게 뭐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되풀이 되면 안 되는 거죠. 반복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전적으로 내가 선택했고 내 잘못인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원망할 것도 없으신 거예요, 지금. 네. 아셨죠? 뭔가 좀 깨달음이 있으셨길 바랍니다. 되풀이가 안 되면 그만인 거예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 저 일단 뭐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 3,000원대 오면은 한번 주가 가지 않을까. 근데 지금 현재는 아니다. 현재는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다. 신호도 없고. 예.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241선 거기 위에 있는 것만 건드려야지 단타를 치든 뭐 스윙을 하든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데는 주가 하락할 때는 절대 돌파하질 못해요. 네. 241선 위에 있는 것만 건드리자. 개인 투자자가 살 길은 그거밖에 없다. 근데 현재는 매수를 했으면 올해는 안 된다. 아셨죠? 힘내시고요. 예. 기운 내시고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네, 주가는 언젠간 올라갈 겁니다. 아셨죠?